예수님의 일대기 성경통독 삼십일 일차. 회장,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다. 투. 예수께서 말씀을 계속하시고 계시는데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말하였다. 따님이 죽었습니다. 이제 선생님을 더 괴롭혀서 무엇 하시겠습니까? 예수께서 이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서 회장, 회당장에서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 밖에는 아무도 따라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다. 예수께서 사람들이 울며 통곡하며 떠드는 것을 보시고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떠들고, 떠들며 울고 있느냐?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그들은 예수를 비웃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을 다 내보내신 뒤에 아이의 부모와 일행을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달리다쿰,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거라 하는 말이다. 그러자 소녀는 곧 일어나서 걸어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열두 살이었다. 사람들은 크게 놀랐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엄하게 명하시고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셨다. 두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하게 여겨주십시오 하고 외치면서 예수를, 예수를 뒤따라왔다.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셨는데 그 눈먼 사람들이 그에게 나아왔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셨다. 너희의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중히 다짐하셨다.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온 지역에 퍼뜨렸다. 그, 그들이 떠나간 뒤에 귀신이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사람들이 예수께 데리고 왔다.
귀신이 쫓겨나니 말 못하는 사, 말 못하는 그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다. 무리가 놀라서 말하였다. 이런, 이런 것은 이스라엘에서 처음 보는 일이다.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는 귀신의 주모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말하였다. 고향에서 두 번째 배척 당하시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서 고향에 가시니 제자들도 따라갔다. 안식일이 되어서 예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사람들이 듣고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런 모든 것을 얻었을까? 이 사람들에게 있는 지혜는 어떤 것일까? 그가 어떻게 그 손으로 이런 기적을 일으킬까? 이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닌가? 그는 야고보와 요셉, 유다, 시몬의 형이 아닌가? 또 그의 누, 누이들이 우리 모두와 같이 여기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서 그들은 예수를 달갑지 않게 여겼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 자기 친척과 자기 집 밖에서는 존경받지 않는 법이다. 예수께서는 다만 몇몇 병자들에게 손을 얹어서 고쳐주신 것 밖에는 거기서는 아무 기적도 행하실 수 없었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셨다. 십이 제자의 파송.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 사람들의 여러 회당을 가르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들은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에 지쳐 기운이 빠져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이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너희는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들을 그의 추수밭으로 보내시라고 청하였다. 청하여라.